아, 맞다. 그거 나왔던데 참. 지드래곤, 지드래곤 그건 한번 볼까? 한번 봅시다. 여기 이제 지드래곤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지드래곤 비슷한 거 같지 않아요? 지드래곤. 어? 아, 잠깐만. <laughs> Oh shit. <laughs> 아니, 어, 아, 나 그럴 의도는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씩 누르다 보니까 멋있는데? 아, 다른 옷 한번 입혀보고 싶다. 아, 씨발, 이거 말고, 아, 이거 말고 뭐 없나? 아니, 아, 나 신뢰 많이 하네. 지드래곤 씨한테 신뢰를 많이 하네. 한번 조질까? 들어온 김에 한번 해봅시다. 에요, 이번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뭐해요, 뭐해요. 먹어, 먹어.
아, 지드래곤 출시됐다고 해가지고 보러 왔어요.
노란 지드래곤 없는디요.
지드래곤 스킨 없어요?
총이요? 캐릭터야?
뭐 둘 중에 아무거나요.
총 있는데, 예.
어, 진짜요? 어그 있어요?
어그랑 에미사 둘 다 있는데, 예.
그거 끼면 더 잘 맞아요? Get crayon 돼요?
예.
아, 오케이.
보여드릴까요?
<laughs> 뭐가 또 얘야? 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Get Get crayon.
어그, 아, 아니면 스킨 입혀서 드릴까요?
Why so serious? 따라따랑.
님이 쓰면 다 잡을 수, 다 잡을 수도 있는데.
아, 그 그것도 좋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럼 Get crayon, Get Get. Why so serious? Come on, boy. 제가 할게요. 제가.
와, 텐션 봐라. 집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피씨방이죠.
피씨방에서도 그러기 쉽지 않은데.
예, 피씨방에서 해버리죠. 집에서는 안 되죠. 엄마한테 혼나죠.
몇 살인데요? <laughs> 몇 살, 몇 마흔인데 아직 혼나요?
마흔이요. 예, 엄마한테 혼나죠.
여기 사람 내렸나? 그걸 확인을 안 했네. 좆됐다. 여기 사람 내렸어요?
못 봤어요. 일단 일단 문제 없어.
어, 여기 집 털렸는데? 뭐야, 씨발 저거.
와, 이렇게 왜 이렇게 serious 하세요? 와, why so serious? 왜 왜 왜 누구예요? 어디예요? 자, 갑시다.
총 있어요?
아, 총 있죠. Come on, boy.
제가 없는데, 얘.
어, 총 발소리.
제가 갈까요?
예, 이게 오, 오긴 오셔야 될 때 두 발소리 두 개.
근데 어그가 없는데, 어그가.
아, 그냥 좀 와! 빨리 좀 와! 뭐, 막 아무거나 들어 빨리 오시라고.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개새라! Help me! 좀 빨리 와! 빨리! 아, get get crayon.
아니.
Get crayon 한번 부를까? Get crayon 한번 부르고 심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Swag. 아직도 꿀리지 않아. Yes, I'm a pretty boy. 누가 아니래. You know I be that. 나는 체리, 너는 me. Why so serious? Get your crayon, get your crayon. Come on, girls. 어중이건 떠중이건 편견 없이 crayon. 잘 나가는 망나니건 차별 없이 crayon. 왔다 갔다 돌리고. Why so serious? Come on, get your. Yeah. Why so? Why so serious?